오늘 말씀 이사야 59장 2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59장 2절 같이 읽습니다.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라. 아멘. 빼앗을 수 없느니라 그러한 주제로 20번째 시간입니다. 말씀 이사야 59장 2절 권능을 막는 것들 죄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너무나 당연한 것이 있죠. 그 가운데 하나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당연한 것이죠. 그리스도께서 그 모든 길을 열어놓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당연한 것이 있습니다. 권능을 행하는 것입니다. 권능을 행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당연한 것이고 당연해야 할 일들이다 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1절 말씀을 다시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건 직분입니다. 아무개 아들이다 라는 차원이 아니라 직분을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권세를 가진 직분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권세를 가지고 어떤 권능을 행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그런 일입니다. 하지만 그 당연한 것이 당연하지 않게 되어버리는 것이 오늘날 현실인 것이죠. 그 권능이 전혀 나타나지 않은 경우들이 너무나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이 우리들의 권능을 빼앗고 권능을 막고 있는가를 우리가 알고 권능을 행하는 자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권능을 막는 것들이 무엇이냐 할 때 오늘 말씀을 살펴보는 것은 죄라는 것입니다. 본문을 다시 보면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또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죄가 가지고 있는 권능을 이야기합니다. 죄도 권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둘 사이를 갈라놓고 떼어놓게 하는 그런 권능을 가지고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틈을 만들어냅니다. 틈을 만들어냈고 흘러오는 권능을 차단합니다. 더 두려운 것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틈을 내고 그 사이에 무엇이 들어오는가 하면 사단의 영향력이 침투하게 됩니다. 마귀는 불법적인 존재죠. 그 존재 자체가 불법, 무법입니다. 그래서 어떤 권한도 가지고 있지 않은 존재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흔히 이야기할 때 마귀와 사탄, 귀신들은 그리스도인들에게만 권한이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실상은 이 세상의 불신자들에게조차도 사탄은 아무런 권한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말하자면 사탄은 그 존재 자체가 불법이고 그에게 허락된 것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그 어떤 것도 사탄 이름으로 등기될 것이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죄인들도 사탄의 것이 아니에요. 죄인들도 그들을 심판하고 다스리는 권세가 오로지 그리스도께만 있지 그 누구에게도 주어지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사탄은 존재 자체가 불법이요 어떤 권한도 없는 존재인 거죠. 예수님 십자가의 사역을 통해서 그나마 한시적으로 죄인들에게 가지고 있었던 권한조차도 사탄은 완전히 다 빼앗긴 전혀 무자격자, 완전한 불법의 존재가 되어버렸다라는 걸 명확하게 인식을 해야 합니다. 예수님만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다 가지신 분이라고 성경이 분명히 선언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 무자격자요, 어떤 권한도 어떤 분깃도 없는 그 마귀와 사탄에게 문을 열어주는 경우가 있어요. 바로 죄라는 것입니다. 그 감옥에 갇혀있는 죄수들에게 철장에 열쇠를 건네주고 또 맡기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 문을 열어주고 더 나아가서 그들이 우리 집에, 우리 삶에 들어올 수 있도록 문을 열어주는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죄라는 것이 바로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죄가 있는 곳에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틈이 벌어지고 그 틈으로 사탄의 간섭과 또 사탄의 결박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죄라는 것은 바로 이 권능을 막는 가장 결정적인 그런 장애물이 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권능을 차단하고 사탄의 권세를 작동시키는 것입니다. 더 억울한 것은 그 어떤 권한, 어떠한 분깃, 어떠한 자격도 가지고 있지 않은 마귀에게 우리 모든 권한을 내어다 주는 그런 일들이 벌어질 수 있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또 권능을 행하기 원한다라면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정결하게 하라는 옛 죄된 습관을 끊어내야 합니다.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다 인정받은 칭의, 말하자면 의롭다 인정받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은 틀림없어요. 구원은 일순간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습관, 행동은 여전히 옛날 구습을 똑같이 따라가고 있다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법정적으로는 하나님의 자녀, 권세 있는 자가 맞지만 실제적으로 그 하나님의 권능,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라 하신 그 권능들이 나타나지 않는 경우들이 많은 것입니다.
깨끗하며 정결해질수록 더 그리스도의 권능이 강하게 우리를 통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 속에서, 우리 삶 속에서 그리스도께서 이제 그만 끊어버리라, 버리라, 또 얽매이기 쉬운 죄들을 내어 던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할 때에 막혔던 권능의 통로가 열리고 잘 나타나지 않았던 그리스도의 권능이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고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바라기는 모두가 다 권능을 행함으로 이 땅에 그리스도 나라가 임하였음을 보여주고 나타내고 확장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